어, 선생님 또 일주일 동안 잘 계셨습니까? 어, 건강은 어떻습니까? 늘 건강하시고, 예. 어, 오늘도 제 동영상을 한 끝까지 봐주세요. 또 유익한 정보가 될 수도 있고, 예. 또 선생님이 이거 수집하는 데 있어 조금이나 도움이 될 겁니다. 방송은 항상 끝까지 봐주시고, 예. 어, 그러면 오늘부터, 지금부터 방송을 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내가 이런, 오늘은 일원에 대해서 방송을 할게요. 일원에 대해서 방송을 하는데, 어, 일원 구십 년도 음, 미사용입니다. 이거는 미사용에 요 보면은 요는 팔십일 년도거든요. 팔십일 년도. 요 팔십일 년도 미사용입니다. 어, 요거는 팔십삼 년도. 어, 그래서 이거는 세 개 다 미사용입니다. 요 한 개 미사용이 한 개가 이거 좀 금액이 나는 걸 알고 있지. 오늘 다 미사용입니다. 오늘 다 미사용에. 어, 근데 왜 내가 이걸 갖다가 세척을 강요를 내가 많이 합니다. 세척을 강요를 많이 하는데, 예. 왜 세척을 강요를 하냐면, 세척을 안 하면, 예, 내가 한, 한 개 끄집어내 볼게. 어. 오늘은 십 주 전년도에 대해서 오늘 다 방송을 하니까, 예. 이거는 같은 그 육십칠 년도입니다. 어. 이거는 육십육 년도, 육십육 년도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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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어. 어. 음. 육십칠 년도. 야, 어느 걸 선호를 하겠습니까? 요렇게 깨끗하게 세척을 해놔마에, 예, 변색이 안 돼요. 이거는 지금 변색이 되고 있거든요. 난 이게 십 년 되면 썩, 썩어가지고 이 무늬도 없어요. 무한 무늬도 없습니다. 이거. 이게 요렇게 세척을 해놓으면 강도 바짝바짝 나고, 그지요? 좋지? 이거는 뭐, 뭐, 완전 뭐, 뭐, 음, 강이고 뭐고 뭐 썩어 들어가는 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걸 세척을 하라고 늘 그 강조를 하는 겁니다. 어? 그 이제 세척을 해놔 가지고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요렇게 작업을 해놔면 돼요. 요렇게, 요렇게 작업을 해놔면은 이거, 요 작업해가 책에다 꽂아 두시면은 어, 상당히 좋아요. 상당히 좋거든요. 어, 육십육 년도네. 예. 어, 그리고 제가 여기 지금 여기 저는 어, 카메라 비춰서 안 보여 보이는데 전부 이거 육십육 년도 돈 있거든요. 전번에 내 방송했던 겁니다, 이거. 근데 그 요거는 그 뭐 길게만 아니고 한 이백 개 넘게 있다는 거 말고, 예. 그리고 음, 이제 어, 이게 지금 내가 이 작업 해놓은 게 이게 해놓은 게 이게 다 음, 육십칠 년도거든요. 육십칠 년도. 이, 이 새로 이 딱 세척해야 됩니다. 이거는 내가 이거 어, 세척한다고 해 이게 이게 아마 한 십 년 넘었을 겁니다. 이거 십 년 넘어가지고 세척을 옳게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는 내가 뭐 세척한 데서 막 관심도 안 가지고 있는데, 그때 세척해놓은 게 세척 방법을 잘 몰라가지고, 예. 그래 이제 세척을 이래 이제 이렇게 해놨는데 이게 그대로 변색이 돼요. 변색이 되는데, 어, 우리 보면은 일 원짜리 이게 칠십오 년도가 귀합니다. 이거 한 개예요. 상당히 어, 이, 이런 보다도 이런 육십육 년보다도 더 비쌉니다. 요거 육십, 칠십오 년도가, 예. 연도가 비싸고, 예. 음, 이것이 육십칠 년도네요. 어, 육십칠 년도. 이거는 저, 미사용인데, 이런 이게 원래는 제가 이걸 너무 또 들고 해가지고, 음, 이런 이게 육십칠 년도, 육십 년도 이게 제일 처음에 나왔기 때문에 이게 뭐 빨리 이게 변질 손실이 되고 썩어갔죠. 그래서 이게 반드시 세척을 해야 합니다. 그럼 여기 보면은 전부 연도별로 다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내가 한번 내볼게요. 예, 내볼게요. 전부 요 이런 자리에 요 다 있습니다. 어, 요 팔십사 년도에 이 연도별 다 있거든요. 이것도 팔십사 년도, 음, 구십일 년도. 요거는 금도금, 금도금 행기입니다. 이거는. 요거네. 이런 미사용입니다. 제가 빨간 홀드를 처리해 놓은 거는, 예, 빨간 홀드를 해놓은 거는 전부 미사용이거든요. 빨간 홀드를 해놓은 거에. 음, 팔십사 년도.
음, 여기 있는 거는 좀 팔십사 년도입니다. 여기 연도별로 다 그 미사용이 요건 팔십칠 년도, 음, 요건 팔십칠 년도에 팔십칠 년도, 어, 요거는 팔십일 년도, 어, 어, 팔십팔 년도가 눈이 어둡잖아, 뭐, 뭐, 어, 팔십오 년도, 예, 팔십오 년도. 이 빨간 거는 지금 미사용입니다. 음, 칠십구 년도, 어, 칠십 년도, 어, 칠십구 년도, 팔십오 년도, 저 팔십오 년도. 저 이래, 이래 감고 이거는 예, 내가 아직까지 방송을 안 했거든요. 이런 이거는 예, 그 이런 이건 방송을 안 했는데, 음, 칠십육 년도, 칠십육 년도고 칠십칠 년도, 칠십칠 년도. 이거 이러면 또 양 많습니다, 이거. 이런 짜리라 돼가지고, 어, 칠십칠 년도고도 알려주지요. 이거는 구십 년도, 구십 년도에, 이거는 팔십오 년도, 음, 요거는 팔십삼 년도. 전년도 미사용이 다 있거든요. 요거는 팔십사 년, 이건 팔십칠 년. 이거 하여튼 뭐, 그, 다 그 소개하려고 하면, 예. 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가지고, 내가 이 미사용이 이래 있다는 것만, 이래서 이제 내가 일단 보여드릴게요. 다 보여드리고, 예. 어, 이 많이 있습니다. 이게 전부 미사용이거든요. 미사용이라 가지고, 일단, 어, 요거는, 어, 전부 체크해 놔할게요. 미사용에.
어, 너무 어, 어, 이런 짜리 미사용이 너무 많이 가지고, 예. 어, 사용주도 많지만 미사용이 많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놀입니다. 음, 누드놀이라죠. 누드놀. 음, 어, 구십일 년도, 구십일 년도 누드놀입니다. 구십일 년도에. 어, 어, 구십 년도 보이나요? 구십 년도 누드놀. 이건 좀 미사용이지, 그지? 구십 년도에. 어, 뭐, 이래 가지고 계신 분은, 글쎄요, 누가 가지고 계실런가 모르겠는데, 어, 요거는 팔십 년도, 팔십 년도 누드놀. 요거 좀 오십 개씩입니다. 오십 개씩. 요거는 팔십일 년도 누드놀. 예, 팔십일 년도 누드놀. 어, 요거는, 어, 팔십구 년도, 예, 팔십구 년도 누드놀입니다. 좀 오십 개씩입니다. 요거는 팔십이 년도, 팔십이 년도 누드놀 오십 개씩 요렇게 됐다 해놨습니다. 요거는 팔십팔 년도 오십 개 들어간 누드놀입니다. 요거는 팔십칠 년도 오십 개 들어간 누드놀이야. 어. 요거는 팔십오 년도 누드놀입니다. 팔십오 년도. 이렇게 연도별로 다 있거든요. 이 누드에 연도별로 다 있고 미사용 있고, 하여튼 어 이러는 뭐 구십오 년도 뭐 그 구십육, 구십일에 있는데 그거는 이미 책장에다가 꽂아놔 버려 가지고 내가 빼지를 못해요. 그거는 너무 비싸 가지고 그렇게 맞추지 마시고, 예. 어 이러는 예, 이런 오는 육십육 년부터 구십일 년도까지만 맞춰마예 세트를 합니다. 그 위에는 미발행도 많고 발행량도 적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아예 수집할 생각을 하지 마세요. 그 선생님도 오늘도 또 제 방을 찾아주시가 끝까지 바, 방송을 봐주시가 감사드리고, 예. 또 뭐 항상 건강은 본인 스스로 지켜야 됩니다. 이제 가을로 어차피 들어오니까 또 음, 한정기에 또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예. 또 저 그 뭐 그, 음, 그 뭐라고 하노, 예, 그거는 뭐 병원에 가 주사 잘 맞으시고, 예. 독감, 독감. <laughs> 그 내가 그런 생각이나. 그래, 또 오늘 또 이거 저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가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또 다음에 또 동영상을 업로드 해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어, 이상 이병득 수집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